자, 안녕하세요. 이월 이십팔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이월 이십팔일이에요. 와, 오늘, 올해는 이제 뭐 윤달이라고 그러나요? 예. 그래서 이월 달이 이십구일까지 있어요. 오, 하루를 벌었어요. 올해는 이월 달이 이십구일까지 있어요. 자, 왜 그런지 아시죠? 해가, 아니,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데 삼백육십오 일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 거예요. 근데, 아예 알고 보니까 이게 정확히 삼백육십오 일이 아니네? 삼백육십오 점 이오 이렇게 되네요. 그래가지고 삼백육십오 일보다 조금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사 년에 한 번 하루를 추가해야만 달력의 날짜가 딱 맞는 거예요. 그게 해가 딱, 아니, 저 해를 중심으로 지구 한 바퀴 도는 게, 그래서 사 년마다 이월 이십팔일에 하루를 더 더한 거예요. 그래서 날짜가 맞도록. 근데 그것도 또 정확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백 년인가 뭐 사백 년인가 한 번씩 또, 또 얼마를 또 더 해야 돼요. 그래야지 정확히 맞아요. 그게 이제 달력이 로마 시대 때부터 그게 생긴 거예요. 그죠? 우리가 지금 달력, 쓰는 달력의 그 표본이 그레고리안 달력이라는 건데, 로마 시대 때 그게 생긴 거예요. 그거 대단한 거죠. 옛날 사람들 진짜 대단한 거죠. 땅의 깊은 우물에 거기에 해가 들여지는 그림자의 그 길이를 보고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지구가 태양이랑 얼마나 떨어져 있나 그거를 계산했다니까요. 그 옛날 사람들 진짜 옛날이나 요즘이나 천재죠, 천재. 천재들이 있던 거죠. 근데 옛날 천재들이 더 대단한 거죠. 요즘은 인프라가 이렇게 많아서 자기 생각한 걸 이렇게 구현할 수 있는데, 옛날에는 뭐가 있었어요. 무슨 뭐 하다못해 계산기 하나도 없었고, 그런 세상에서 그걸 자연현상을 보고 그걸 손으로 계산해가지고 저기 보이지도 않고 다, 닿지도 않는 저 천체 어떤 천문학을 연구한다는 게 보통 천재가 아닌 거죠. 물론 제가 이제 뭐 몰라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아, 그렇게 천재 같더라고요. 보통 천재들이 아닌 거예요. 과학적 현상 플러스 상상력 플러스 이 모든 거를 동원해서, 그죠? 그 옛날, 옛날에는 그래가지고 철학이 다 기본이었다는 거예요. 그 옛날 사람들 보면 뭐 아르키메데스, 뭐 미켈란젤로 이런 사람들 보면 뭐 다 하잖아요. 뭐 미술도 하고 뭐도 하고 철학에도 나오고 뭐 산, 뭐 수학도 하고. 옛날 사람들은 다 했다는데 철학이 가장 베이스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에이치디 할 때 P가 그 박사학위 피에이치디, P가 philosophy예요. 철학을 기본으로 깔고 거기에 세분한 그 또 디테일한 게 있는데 어떤 사람은 math를 하고 어떤 사람은 케미스트리, 화학을 하고 뭐 그런 건 거죠. 그래서 뭐 한 사람이 뭐 여기 이름이 여기도 나오고 저기도 나오고 막 그런. 자, 요즘 비트코인이 미쳤습니다. 미친 게 아니라 이제 그 예견, 예, 예언한 게 사람들이 이제 예언이 아니죠. 예. 사람들이 그 어떤 예측한 게 이제 맞아 들어가는 거죠. 자, 이번 사월이 반감기가 돼가지고 비트코인 숫자가 하루에 지금 구백 개씩 나와요. 근데 그게 사백오십 개로 줄어요. 반감기 반으로 주는 거예요. 생산량이 반으로 주는데, 그래서 이제 자연적으로 공급이 비슷하다는 전제 아래 생산량이 반으로 줄면 이제 가격이 두 배가 오르는데 두 배가 아니에요. 두 배 플러스 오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비트코인의 가장 큰 약점이 이제 이티에프 그 휘발성이 강하다는 건데, 유동성이 강하고, 그 작년 같은 경우, 사 년 전 같은 경우 이제 최고점에 육만 팔천 불까지 올라갔다가 그게 이제 폭락하는 바람에 그때 고이자랑 이런 그 거시경제가 이제 안 좋아지는 바람에 폭락해서 이제 사람들이 그때 이제 쪽박을 쳤죠. 육만 팔천에 갔다가 만 얼마까지 떨어졌을 거예요. 거의 이만 밑으로 떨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 얼마 많이 떨어진 거예요. 사분의 일도 넘게 폭락한 거죠. 오분의 일? 망했죠. 그래서 그거를 묻어뒀던 사람은 다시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티에프가 승인이 돼가지고 여기저기서 지금 기관에서, 어, 사-, 물량을 확보하려고 사기 때문에 그렇게 폭락할 일이 잘 없는 거예요. 이 코인 시장은 보니까 뭐, 그 어떤 유튜브나 이제 이런 데 따르면은 개인 때문에 이게 가격이 막 등락폭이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기관에서 그걸 사기 때문에 등락폭이 왔다 갔다 해요. 옛날에 베네수엘라인가 어디가 코인을 왕창 사서 국가의, 국가의 흥망성쇠를 좌우하겠다고 했다가 베네수엘라인가요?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엘살바도르인가 베네수엘라인가 남미 어디였는데 그거 폭망하고 어떻게 됐나 몰라요. 지금까지 갖고 있으면 아마 초대박 난 거고 안 갖고 있으니까 얘기가 안 나오겠죠? 예전에 그 넥센에선가 한국에서도 뭐 누가 코인 샀다가 이제 지금 조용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저도 원래 그 코인에 돈이 조금 있어가지고 요번에 조금 더 샀어요. 더 사서 와이프한테 이제 야, 우리가 차를 사야 되는데 이 코인 내 돈 조금만 줘라. 내가 코인 사가지고 그 우리 칠월 달 정도에 차를 탈 예정이에요. 그래서 칠월 달 정도에 분명히 올라 있으니까 내가 이제 이거 오른 거 팔아서 다 우리 다운 페이 다 하자. 다운 페이로 다 줄게. 있던 돈까지 해서 꼬셨어요. 아, 덥석 물었네. 그래가지고 이제 저 와이프한테 돈을 받아다가 이제 코인을 샀어요. 근데 다 얘기하길 이 년만 갖고 있어라. 열 배 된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제 생각에 이, 만약에 이 년, 이 년 있다 열 배 될 그럴 추세면은 올해 말은 벌써 한, 한 세 배쯤 올라야 되고, 칠월 달 되면 최소한 한 배 반 내지, 그러니까 지금 대비해서 한 배 반 내지 뭐 그렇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저번 전고점이 육만 칠천인데 올해 말에는 십만 불 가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야지 열 배가 된다는 거예요. 허황된 얘기인지 이제 안 허황된 얘기인지 모르는데 확실한 거는 그래, 이 년에 열 배가? 그게 그것도 열 배 간다는 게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서 그렇대요. 그래, 더 보수적으로 잡아서 다섯 배만 간다 쳐도 이만 불로면 이제 십만 불 되는 거예요. 이만 불하고 십만 불은 체감이 다르죠. 그래서 아마 칠월 달까지 거의 뭐 한 배 반 이렇게 오르지 않을까. 더 갈지도 모르고요. 그 코인이 원래 사월 반감기가 돼서 이제 뛴 다음에 삼 개월인가 안쪽으로 좀, 좀 떨어진대요. 이제 뛰면 사람들이 팔으니까. 근데 이번에는 덜 할 거라고. 왜냐하면 이티에프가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기관에서 꽉 물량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뭐 반감기 됐다고 쏙 팔아가지고 이후 그런 사태가 뭐 일어나겠죠. 일어나긴 하는데 이미 엄청 올랐기 때문에 반감기 돼서 뭐 이십 퍼센트 폭락, 뭐 삼십 퍼센트 폭락 해봤자 본전이 없어지고 그럴 일은 없는 거죠. 이미 엄청 많이 올랐어서. 그, 그 폭락폭이 뭐 작을 거고. 그래서 야, 그것도 참 행복한 비명이네요. 그게 많이 오르면은 그걸 또 팔면 바보잖아. 그럼 이 차를 계속 물 부으면서 타야 되나. 참 그렇습니다. 그 이자가 지금 아직 높거든요. 미국 사회 이자가 아직 높아가지고 이제 뭐 만약에 어떤 이제 빚을, 어? 빚을 일으켜가지고 이제 뭘 했으면은 그 빚을 사실 갚는 게 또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자가 높으면은. 저희 원래 집은 이제 이자가 어 되게 싸게 했어요. 그때는 이자가 쌌어요. 이 점 몇 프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뭐 이자가 크게 부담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요즘 세상은 이자가 비싸가지고 뭐를 빚을 내서 뭘 사면은 그 굉장히 비싼 거예요, 이자가. 걔를 갚아줘야지 되는데 뭐 이것저것 많죠. 또 밸런스가 맞아야 돼요. 밸런스가. 뭐 하나에만 몰빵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이제 아이들 학자금 명목으로 뭐 한 달에 십만 원씩만 넣고 뭐, 뭐 그러거든요. 근데 그거 택도 없죠. 근데 택도 없지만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그죠? 그래서 택도 없어요. 막 오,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넣어야 돼요. 뭐 좀 되려면. 그리고 현서, 이제 현서래. 그, 큰 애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큰 애는 이제 대학 지금 팔 학년인데, 이제 칠 학년인데 팔, 구, 십, 십일, 십이. 오 년 남았어요. 이제 대학 가려면. 그 지금부터 부어봤자 오 년에 뭐, 뭐 얼마 안 되죠. 십만 원 벌어서 오 년에 뭐 얼마나 하겠어요. 그래서 늘려야 되는데 이제 심리적으로 하는 거고, 일단 그래도 이제 집사람이 이제 잡을 가져서 애들 이제 대학은 이제 보낼 수 있어요. 예. 어떻게 어떻게 해서든 보낼 수 있어서 그건 이제 다행이고. 그래서 이제 그 전망이, 비트코인의 전망이 너무 좋아 보이고, 진짜, 어? 이, 삼 년에 뭐 열 배가 된다 그러면 팔면 바보죠. 갖고 있어야죠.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아니 다 그렇게 된다는데 왜 그럼 비트코인을 다 안 사나? 어? 그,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근데 또 사람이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비트코인이 워낙 부정적인 의미가 많기 때문에 그 저희 형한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쓱 보내줬어요. 야, 코인이, 형 코인이 진짜 이렇게 오른대. 어? 그러니까 저희 형이 동영상을 하나 보내줬어요, 저한테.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 우리나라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이 그 코인 해가지고 망한 다큐멘터리를 보내줬어요, 저한테. 코인 절대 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코인에 대한 공부가 안 돼 있는 거죠. 코인을 뭔지 모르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코인 하면은 그거 도박같이 해가지고 잠깐 사서 벼락부자가 뭐, 뭐 천만 원 넣었다가 뭐 이십억 되고 막, 그죠? 이십 배, 오십 배 막 그런 사람도 있, 있, 있고, 초기에 투자한 사람 그렇고, 나머지는 잘못해서 다 깡통 차더라. 뭐 이, 삼억 넣었다가 다, 다 없어져서 폐가망신하고 뭐 자살하고. 자, 코인이 그런 아류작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넣는 코인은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만 해요, 저는. 그 비트코인은 그, 그나마 제일 안전한 코인이고, 지금 이티에프로 승인이 돼서 이제 그런, 그럴 이제 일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진짜 참 이상한 게 또, 그래, 그래서, 아니, 그 진짜 안전해요. 그러니까 제가 칠월에 차를 사려고 그러는데 지금 코인을 샀죠. 왜냐하면 지금 돈 넣어도 돈을 잃지 않, 본전을 절대 까먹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그만큼 안전해요. 물론 제 생각이고 이제 다른 사람들 생각도 그래요. 원래 단기간에 뭐 사려고 할 때 돈 절대 주식 사거나 그러면 안 되거든요. 워낙 그렇게 안전한 거. 근데 지금 그렇게 안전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돈을 넣은 거예요. 근데 이거 그러면 사람들이 바보냐? 왜 다 안 사지? 왜 다 안 사나? 그게 공부가 안 돼 있어서, 인식이 안 돼 있어서, 그리고 예전부터 속아와서 코인이 이래서 샀는데 막 다 속았잖아요, 막. 그러니까 치를 떨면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는 사람들만 그걸 사는데, 지금은 이제 유튜브가 발달해서 사람들이 모를 수가 없어요. 이게 뭐 비밀이 없고 그러니까 어떤 확신의 문제인 거예요, 지금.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 이제 기관이 그걸 꽉 사놓으면은 안정화가 되지만 옛날같이 막 미친 듯이 오르진 않아요. 등락폭도 작아지는 게 무슨 말이냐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지만 그렇게 많이 오르지도 않는다는 소리예요. 근데 이 코인의 경우는 좀 달라. 이번 비트코인의 경우는 이게 수량이 정해져 있고 반감기가 있기 때문에 좀 다른 거예요. 뭐 내로남불은 아니고 내가 사서 다르다는 건 아니고. 그래서 진짜 폭증한다. 폭증한다. 근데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뭐 얼마나 돈 벌어? 그래봤자 제 한 달 월급 택도 없이 못 벌어요.
무슨 투자를 어떻게 해도 제가, 제가 일 년, 제 일 년 연봉 비슷하게도 안 돼요. 그러니까 사실 하루하루 성실히 열심히 일하는 게 돈 제일 많이 벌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럴 만한 여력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진짜 뭐, 뭐, 얼마나 엄청나게 뭐, 인생을 바꿀 만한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그러려면 이제 뭐, 돈을 엄청나게 많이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연봉에, 적어도 자기 연봉만치는 집어넣어야 뭐가 성과가 나오죠. 그죠? 자기 연봉만치 집어넣어서 성과가 나와도, 그렇게 뭐, 벼락부자가 되지 않아요. 자기 연봉해서 뭐, 뭐, 무슨 투자를 잘해가지고 뭐, 다섯 배가 올랐다. 그래도 뭐 그렇게, 뭐, 그냥, 와, 좋다지. 그게 인생에 뭐, 크게, 우와, 뭐 인생을 바꾸고, 이게 절대 아니에요. 자기가 뭐 연봉 일억인데 뭐 투자 잘해서 뭐 오억이 됐다. 뭐 그렇다고 뭐, 뭐, 뭐 달라지나? 오억 갖고 뭐. 근데 하물며 자기 한 달 월급도 집어넣기 힘든데, 못 집어넣는데, 그게 뭐, 뭐, 열 배가 돼서 연봉, 한 달 월급 투자해서 열 배가 돼서 자기 연봉만큼 된다 한들 뭐가 이렇게 뭐 인생이 달라지나? 아니에요. 그래서 소시민들이 부자가 되기 힘든 것 같아요. 자기 투자할 돈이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 수익이 나도 한정돼 있고, 그래서 롱텀으로 보고 꾸준한 주식을 꾸준히 사야 돼요. 우량주를 꾸준히, 그거를 뭐 일, 이 년이 아니라 오 년이 아니라 뭐 십 년 단위로, 십 년, 이십 년 단위로 그걸 꾸준히 사야지 노후에, 노후 대책인 거예요. 그 주식이라는 건 노후 대책이에요. 뭐 우리가 젊어서 그걸 뭐 팔아서 뭐가 아니라 그걸 막 이십 년씩 깔고 앉아서 노후 대책으로 그걸 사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많이 살 수도 없거니와 그걸 이제 돈 올랐다고 뭐 찾아서 뭐 그, 그런 것, 그런 개념도 아닌 거예요. 그걸 갖고 있어서 노후에 대책을 세워라지 그 이상도 사실 그 이하도 아니에요. 아무튼 코인 때문에 재밌는 일이 벌어질 것 같다. 그죠? 자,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아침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